안녕하세요. 바이크를위하여 유씨아저씨입니다. 오늘은 혼다 슈퍼커브 프로모션을 진행할 겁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선착순 10분에게만 이 모리와키 머플러를 드립니다. 연식은 2015년식 슈퍼커브만 가능하고요. 50만원 상당의 슈퍼커브 머플러 모리와키, 궁합이 가장 잘 맞는 모리와키 머플러를 이번 프로모션에 드리려고 합니다. 딱 10분입니다. 10분이 지나고 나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딱 10대만 할 예정이니까 이번 기회에 혼다 슈퍼커브를 신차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2015년식이나 16년식이나 똑같아요. 스펙도 제원도 칼라까지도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도 찝찝하다고 생각하시면 2016년식 사셔도 됩니다. 근데 2015년식 사시면요, 머플러를 줘요. 머플러. <laughs> 머플러를 주니까 생각 잘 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아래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만. 그럼 다른 제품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